오늘 말씀의 달 팔월, 오늘도 세 번째 주를 맞아 무더위가 여전하고 가마솥 한증막 더위처럼 마치 더위를 꾹꾹 눌러서 우리에게 보내듯이 무더운 날씨에 있지만 오늘도 주일 예배와 주일 성수를 위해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노원의 권속들 위해 가정, 직장, 일터, 식구들, 부모님, 자녀들, 자유손들 모든 예배하는 노원의 가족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강건함으로 늘 형통할 수 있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기도는 억지로 강제로 하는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특별 혜택, 특별 가격, 특별한 권리, 또한 특별한 여러 가지 보상을 주면은 솔깃해요. 야, 내가 회원에 가입도 안 했는데 이런 혜택을 주는구나. 이런 특전을 받을 수 있구나. 또 이런 회원을 가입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구나 하면 솔깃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영적인 이 세계에도 특권이 있어요. 보통 사람들이 갖지 못한 특별한 혜택, 영적인 특권, 영적인 은혜, 그것이 있어요. 그것을 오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바로 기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꼭 믿으셔야 돼. 이런 특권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돼요. 가끔 아유 이거 특혜구나, 특전이구나, 특별 가격이구나, 특별 무슨 서비스 가격이구나, 이런 세상의 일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어진 바로 특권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님의 자녀들, 백성들에게 하나님 주신 최고의 특권이에요. 오늘 많은 현대인들이 자신의 연약함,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많이 힘들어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천국 백성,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확인해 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세요. 그리고 성경 곳곳에 약속의 말씀의 응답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확신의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의 초반부의 십일 장 앞부분에는 주기도문이 나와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십삼 절은 이 본문이 확장되어 후대에 기록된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한 마태복음에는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과 사 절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십삼 절 말씀은 기도의 모본이라 불리는 주기도문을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은 두 단락으로 나눠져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와 우리 자신과 이웃 타인을 위한 기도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기도문에 따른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자신과 사람들을 위한 이 기도를 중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생존을 위한 것, 자기의 어떤 요구에 필요한 것들을 기도함으로 값싼 은혜를 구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성숙한 예수님의 제자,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어진 이 특권을 사용할 수 있어요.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이 특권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또 한 가지는 우리의 기도는 항상 임마누엘의 기도예요. 여러분, 임마누엘이 뭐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기도를 종교적 의무라고 생각했어요. 하루에 반드시 세 번은 종교적 의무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언제요? 해가 뜰 무렵, 오후 세 시, 그리고 해가 뉘엿뉘엿 서쪽에 질 때에 그때 세 번 반드시 꼭 기도의 의무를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무로 하다 보니까 형식에 매이고요. 남들보다 기도를 잘한다는 걸 보이기 위해 온갖 미사여구를 써서 긴 기도를 드리고 사람 많은 데서 소리 지르며 기도했다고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열등감에 빠지고, 오늘로 말하면 영성이 좀 없는 것 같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것 같고 이런 모습으로 왠지 모르게 예, 차별과 비교가 됐다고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는 의무가 아니에요. 임마누엘의 기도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 매순간 어느 때든지 하나님과 기도함으로 교제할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특별히 기도 가운데 임마누엘의 기도로 하나님과 쉼없는 기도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지금 어떠할지라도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그리고 모든 것을 임마누엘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특권을 누리는 은혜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십일 장 초반부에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어 오늘 예를 들어서 주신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 밤중에 친구가 찾아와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하죠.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이렇게 요청해요. 이어서 친구 사이니까 아유 귀찮은데 이 밤에 와서 또 뭘 또 달라는 거야. 친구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왔지만 이 친구 역시 부담 없이 거절할 수 있어요. 그만큼 막역한 친구 사이예요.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에 보시면은 오늘 개역개정 성경에서 조금 번역을 이렇게 완화한 것이 있는데 다른 번역이나 요즘 새로 나온 새한글 번역 성경에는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대 가운데 누군가에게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한밤중에 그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한다고 합시다. 친구야, 나에게 빵 세 개만 빌려줘. 여러분, 여기 주목할 시제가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 한글에서는 밤중인데 새하늘이나 그리고 우리말 성경, 표준새번역 등등에는 한밤중으로 돼 있어요. 영어로는 죄송한데 at midnight, 자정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후의 시간, 깊은 밤중의 시간에 하필 친구가 문을 두드리며 야 친구야, 미안하다 친구야, 내 친구가 또 찾아왔는데 뭐 대접할 것이 없구나. 떡덩이 있으면 좀 우리 대구 사투리, 좀 경상 사투리 빌려도, 한 세 덩이만 빌려도 금방 줄게. 여기 밤중도 아니고 한밤중이라는 이 상황은 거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행 중 자신의 집에 찾아와 떡을 구하는, 먹을 것을 구하는 간절하면은 그 요청을 들어줘야 돼요. 여러분, 모세오경에 보시면은 유대인들은 좋은 관습이 있어요. 나그네, 고아, 과부, 순례자, 복음의 전도자 등등 그들에게는 대접해줘야 하는 의무가 있었어요. 아유, 나 귀찮은데 뭐 찾아와서 뭘 달라고 그래. 그냥 빨리 지나가세요. 이것이 아니라 조상 대대로 율법적으로 주신 법이 있어요. 이 법은 그냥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그런 법이 아니라 반드시 꼭 지켜야 될 의무예요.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전에 애굽에서 종살이 했잖아요. 노예. 마치 그 종살이와 노예 생활이 고아와 과부와 객과 나그네처럼 유리방황하는 그들을 같은 한민족 된 우리 동포가 거둬야지 누가 거둘 수 있느냐. 우리 유대인들은 어떤 처지에서도 우리 같은 동포를 길거리에서 굶어 죽지 않도록 찾아오면 꼭 대접하고 공개하고 먹을 것을 주고 보살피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유대인들에게는 손님을 환대할 책임이 있었기에 그 친구는 담대히 요구할 수 있었어요. 이게 특권이에요. 야, 나 지금 친구로서 부탁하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내 친구가 와서 떡 세 덩이를 구하는데 친구라서 부탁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집에 손님이 왔어. 하필 우리가 먹을 게 마침 똑 떨어졌구나. 떡 세 덩이만 내게 좀 빌려줘. 나중에 크게 갚을게. 우리가 이 밤중에 이렇게 있지만 손님은 대접해야 되지 않느냐. 바로 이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십 절의 말씀을 통해 이런 특권을 가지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을 이런 특권을 가지고 한번 확신 가운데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기도의 특권의 삶 속에 축복의 말씀이 되어 이 말씀대로 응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특권이에요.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 마태복음, 마태복음뿐 아니라 오늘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 좋은 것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더 좋은 것을 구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며 많이 고민됐어요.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며 또는 막역한 신앙인들의 이런 관계성이 있어요.
때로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되죠. 야, 저분은 저렇게 못됐는데도 하나님이 저희를 맡기셨구나. 저분은 참 내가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이 뭘 봐서 저희를 맡기시고 이 일을 주셨고 저런 축복을 받았을까? 나보다 좀 별거 난 것도 없잖아. 여러분, 여기에 답이 있어요. 모든 사람을 볼 때 내 기준, 내 판단, 내 생각, 내 뜻, 내 보여지는 것으로 하면요, 열 개 중에 열 개 단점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열 가지의 모습 속에 일곱, 여덟 가지가 단점이 있더라도 한 가지를 보시고 축복하시며 오늘 말씀처럼 내가 비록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주는 부모처럼, 아버지 어머니 생선 주세요. 옛다 뱀이나 먹어라. 아버지 알 주세요. 저 계란 주세요. 전갈이나 먹어 독침이나 쏴서 다쳐라. 이런 부모가 없듯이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더 좋은 것 성령을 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인정해야 돼요. 열 가지, 스무 가지, 백 가지 다 완벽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모자람과 단점과 결점과 연약함을 아시기에 더 좋은 것을 구하라, 바로 성령을 구해야 하는 거예요. 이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것, 모난 것, 잘하고 있는 것, 또 채워야 할 것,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바라는 것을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러므로 적극적인 기도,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자의 최종 목적은 성령을 받는 거예요. 성령을 받는 것은 성령님의 통치 가운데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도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우리는 기도할 때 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세요. 때때로 우리의 원함과 반대로 얻어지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얻어지는 것도 여러분 응답이에요. 문제는 이 결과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또는 볼 수 있느냐, 이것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참 못됐다 저분. 내가 볼 때 마음에 하나도 안 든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 저나 여러분 모두가 그 한 가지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사와 재능을 주셔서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시니 이게 특권이 아니고 뭐예요? 이게 특권이잖아요. 세상의 가치 기준은 어디까지 도달해야 돼요? 거기 안 되면 탈락이에요. 불합격이에요. 거기 안 되면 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자른 자, 연약한 자, 부족한 자, 교만한 자, 자기 뜻대로 사는 자, 그리고 자기의 이 위신을 자랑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데 성령을 주신대요. 성령 하나님이 그 사람의 삶을 지배하면요, 모난 것이 좋은 것으로, 단점이 장점으로, 익숙하지 못한 것이 연습과 단련을 통해 더 좋은 일꾼으로 성장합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사람의 삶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그래서 기도 끝부분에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의 기도의 최종 목적은 성령을 받는 거예요. 성령님의 통치 가운데 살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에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떤 사람은 열심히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고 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아요. 기도만 하는 거예요. 기도만. 기도 맹신주의. 기도 안 하는 것보다 낫죠. 그러나 이것은 옳은 방법이 아니에요. 기도하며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노력해야 돼요. 자녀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혜를 갖고 학업에 열중하고 직장 일터 생업의 터전에서 그리고 사명의 자리에서 열심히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노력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자신의 약함과 부족함을 위해 또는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일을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 시간이 바로 내 인생의 최고의 시간, 그리고 하나님 주신 정말 특권이구나. 하반기에 팔월 전교인 기도 제목이 있고 하반기에 우리의 모든 교회의 부르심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 주신 최고의 시간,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역사가 특권인 줄 알아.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삼십이 절 우리에게 주신대. 이런 특권과 응답과 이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노원교회 모든 믿음의 백성들, 특별히 우리 노원교회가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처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 기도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기도의 백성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아버지 주님 외치며 주님 기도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언제나 나의 모든 삶의 중심에 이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에 게을렀다면 이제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이 시간 주여 아무리 주님의 일 분 동안 통성으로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의무가 아니라 특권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주신 특권을 이 기도를 통해 이루시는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뿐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 성령님을 주시는 주님, 우리가 생선을 달라 할 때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할 때에 전갈을 주며 내가 욕심으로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안 주시는 거 아버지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생선을 달라 할 때 더 좋은 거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알을 달라 할 때 더 좋은 거 주시는 주님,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님을 주셔서 오늘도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단점과 모남과 연약함이 많습니다. 주여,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성령을 통해 변화받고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특권의 역사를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 우리 노원교회에서 뿐만 아니라 임마누엘의 기도로 언제 어디서나 하루 이십사 시간 곳곳에서 기도의 사명자 되어 기도의 그 특권을 누리며 축복과 응답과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